안녕하세요. 염색반장입니다. 이번 고객님은 고민이 있더라고요. 남편분께서 집에서 염색을 해주셨는데 직장 동료분들이 하나같이 아파 보인다고 그래서 염색하러 오셨습니다. 자, 그러면 아파 보이지 않기 위해 생기 있어 보이는 컬러로 변화를 줘야겠죠? 레시피는 이따가 알려드릴게요. 결과물이 기대되네요. 전체 도포하고 wrapping을 해줍니다. 사실 wrapping까지 할 정도는 아니지만 흰머리 뜨는 부분을 방지하기 위해 파지 대신 wrapping 처리를 해줬습니다. 취향껏 해주시되 페이스 라인과 nape line은 잘 눌러주세요. 방치 시간은 삼십 분이며 샴푸하기 전에 컬러 체크를 해줍니다. 반사빛이 예쁘게 보이네요. 염색이 잘 된 것 같습니다. 일반 컬러 체크도 꼭 해주셔야 돼요. 시술이 끝났습니다. 컬러를 뭐로 할까 고민을 했었어요. 건강해 보이고 활력 있어 보이는 담적빛입니다. 담적빛은 모카브라운으로 생각하면 됩니다. 너무 붉지도 않고 노랗지도 않고 딱 밸런스 좋은 컬러입니다. 시술 전 영상이랑 비교해보면 큰 차이가 느껴질 거예요. 이렇게요. 이런 경우엔 적당히 톤 보정만 해줘도 고객님이 정말 만족한답니다. 그리고 새치 커버도 완벽하게 잘 됐어요. 이 반사빛 보면 꽤 밝아 보이잖아요? 재밌는 거 보여드릴게요. 자, 다시 어두워 보이죠? 방금 보신 것처럼 염색에서는 반사빛도 중요하답니다. 육 레벨인데도 반사빛이 생각 이상으로 잘 보였어요. 빛을 등졌을 때 또는 햇빛을 샤랄라하게 받을 때 반사빛이 보이기 시작하고 저명도의 컬러를 돋보이게 해줍니다. 고객님이 너무 만족한 염색 시술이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감사합니다. 함께 성장해요. 이번 영상에 사용한 염색 레시피입니다. 아모스 이츠 글로우 육 엠비 단독 사용입니다. 감사합니다.